안녕하세요. 까망 셰프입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그래서 오늘은 상큼하게 먹을 수 있는 닭가슴살을 이용한 쌈 싸먹는 샐러드를 준비했습니다. 정말 쉬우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재료 알아보겠습니다. 닭가슴살, 아몬드, 건 크랜베리, 꽃소금, 레몬즙, 후추, 그리고 마트에서 파는 믹스 샐러드 야채를 준비했고요. 로메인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제일 중요한 쌈 드레싱입니다. 드레싱 만드는 법은 조금 뒤에 공개하겠습니다. 닭가슴살은 옆으로 포 떠서 잘라주시고요. 거기에 소금과 후추로 간을 양쪽으로 해주신 다음에 십오 분 정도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닭가슴살은 이렇게 소금과 후추에 절여진 채로 잠시 놔주시면 되고요. 음, 믹스 채소와 로메인은 깨끗하게 씻어주신 다음에 물기를 제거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가스레인지를 약불로 조절해 주시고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둘러준 다음에 열을 가해줍니다. 열이 어느 정도 올랐다 싶으면 준비해 놓으신 닭가슴살을 올려주시고요. 앞뒤로 잘 돌려가면서 속까지 서서히 익혀줍니다. 저는 이렇게 기름에 튀기듯이 굽는 거를 선호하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지금 닭가슴살을 익히고 있는데요. 꼭 이 방법이 아니어도 본인이 원하는 방법으로 닭가슴살을 익혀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오븐에 리버스 시어링을 하셔도 되고요. 물에다가 데쳐서 익혀도 되고요. 또 뭐 수비드 공법이나 다른 방법으로도 익혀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음, 앞뒤로 잘 뒤집어 주면서 닭가슴살을 잘 익혀주시고요. 어, 겉표면이 노릇노릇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익은 것 같으니까 불을 꺼줄게요. 네, 맛있는 닭가슴살이 준비됐습니다. 잘 구워진 닭가슴살은 후라이팬에 빼서 기름을 빼주시고 식혀주겠습니다.
네, 이제 드레싱을 만들어 볼 건데요. 드레싱을 만들 때 쓰는 머스터드는 흔히 알고 계시는 허니 머스터드는 아니고요. 머스터드 원액 그 자체입니다. 구하기 어려우시면 그냥 허니 머스터드 쓰셔도 됩니다. 꿀만 좀 줄여주세요. 먼저 머스터드를 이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마요네즈, 마요네즈를 큰 스푼 두 개 가득 담아서 넣어주시고요. 다음으로는 엑스트라 올리브 오일 하나, 큰 스푼 하나만 넣어주겠습니다. 다음은 꿀, 꿀을 큰 스푼 세 개 넣겠습니다. 식초는 삼분의 이 정도 큰 스푼 넣어주시고요. 후추를 조금 넣은 다음에 잘 섞이게끔 휘저어주시면 됩니다. 준비해 놓으신 모든 채소에 소금 한 꼬집, 후추 조금, 레몬즙도 한두 바퀴 돌려주시고요. 만들어 놓은 쌈샐러드 드레싱도 이 티스푼 넣어서 잘 버무려 줍니다. 접시에 준비해 놓으신 로메인을 차곡차곡 펼쳐서 놔주시고요. 버무려 놓은 모든 채소를 가운데다가 잘 쌓아서 올려주시면 되고요. 식혀놓은 닭가슴살도 그 위에 올려줍니다. 아몬드도 위에다 뿌려주시고요. 건 크랜베리도 뿌려줍니다. 방울토마토 반으로 썰어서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취향에 따라 치즈를 뿌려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면 샐러드는 완성이 됐고요. 이제 먹는 일만 남았습니다. 네, 이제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메인 하나 집어주시고요. 모듬 채소 조금 넣어주시고 방울토마토도 넣고 건크랜베리, 아몬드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닭가슴살도 꼭 넣어주시고 쌈드레싱을 쌈장을 넣듯이 떠서 올려주시고요. 어, 저는 두 스푼 넣습니다. 쌈을 잘 싸서 입에다가 쏙 넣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너무 상큼하고 맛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